애벌레 잡았어요. 나비 애벌레. 아, 난 알 찾고 싶은데 내 채집통에 넣어요. 엄마! 엄마, 얘 어디에다 심어? 어디다 심어? 어? 이거 넣어요.
여보.
이 애벌레를 첨첨 넣어줘. 아, 얘는 약한데 만져도 되나? 귀여워요. <laughs> 많이 먹으니까 먹이 좀. 알을 찾고 싶은데 나 저거 주면 안 돼?
아니 없나 봐. 응?
아니, 엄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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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찾아볼게.
어, 나도 안 움직이네.
여기나 여기.
크다.
여기 또 있어.
어, 죽는 거. 안 죽겠지?
안 돼.
귀여워. 어, 귀여워. 어, 너무 커가지고 한 번에 두 마리.
노린재도 많아 가지고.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노린재 두 마리 있어. 이게 노린재 이거 얘가 나쁜 놈들이야. 왠지 알아? 얘네가 그걸 빨아먹어.
죽였어?
그게 그걸 빨아먹어. 그래서 말해줄게. 이게 수박이야, 수박. 수박. 이게 뭐지 이게?
야, 수박.
이게 뭐지? 콩인가?
이거 아직 못 나는데?
이게 수박이야 이게.
어, 지금 벌써 애벌레 두 마리, 세 마리 잡았어요.
근데 이게 배추나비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이게 애벌레 같은데 모르겠어. 배추나비 애벌레 모르겠어.
개설물? 아닌가 싶어.
아닌 것 같아?
키워보고. 지 혼자 알깨고 나오면. 야, 아직 조금씩. 벌써 네 마리야.
근데 이거
어, 너무 많이 잡혔네. 응.
그래, 좀, 좀, 좀 잠깐 이제 없어버릴게.
어, 얘네 너무 많이 잡으면 찢어버리지 마. 아, 나 알 찾고, 아, 알 여기 있지.
노린재 엄청 많아.
뭐 있어?
엄청 많아.
아, 좀, 어, 노린재.
지금 짝짓기 하고 있어, 그만 시켰어.
짝짓기 어디? 이게 잠깐만 죽이지 마.
이게 두 개래.
작다, 작다. 노린재 이렇게 작은 줄 몰랐어.
얘네들이, 얘네가 다 죽는 거야.
노린재 엄청 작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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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튀김나비 더 작아요. 어, 노린재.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있는데?
엄청 많아. 얘네들 다 없애야 돼.
귀여워. 아니, 귀엽다 해야 돼.
얘네들 때문에 배추가 죽는 거야, 지금.
진짜?
이게 배추야. 빨아먹은 거야, 배추를.
얘네 따야겠다. 아니, 따야겠다가 아니고 얘, 어, 어, 난다, 날아.
없애버려야 돼. 이거 없애버려야 돼, 얘네들.
날아? 진짜?
어디?
여기 두 마리. 죽여, 죽여, 죽여.
좋아?
야, 짝짓기 하나. 야, 붙어 있는 것 같아. 두 마리.
응.
어, 어차피.
비켜봐, 나 위험해.
얘네들 없애야지.
누가 어딨어? 노린재 여기다 걸리게 해야겠다. 응. 이 거미줄에다가. 어, 지금 벌써 노린재도 받고, 이렇게 무지나비, 아니, 나비 알이랑
아, 눈이 나온다. 아.
이게, 이게 묵꽃이야, 묵꽃.
애벌레 이렇게 봤는데.
이게 뭐야? 이 묵꽃이야, 이게.
아, 뭐야, 여기? 이렇게 많이 자랄 줄은 몰랐어요.
여보, 이거 뭐야?
뭐?
얘.
뭐?
이게 노린데요?
어.
아, 진짜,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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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자.
자, 여기 되게 많아, 지금 원래. 여기, 아니, 너무 많아. 엄마 찍잖아.
아니, 아니, 잡아, 잡아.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도 있네.
제발. 예! 어. 어.
어디?
여기.
아빠, 이거 거미줄에다가 걸리게 해!
잔이
어, 거미줄에다가 걸리게 하라니까.
어디, 어디였지? 미쳤어.
나한테 오지.
아, 여기도 있잖아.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엄청 많아, 여기 봐.
딴 건 없나?
응.
자, 장갑 끼고 있어, 장갑을 지금.
응.
어, 다른, 다른 거. 어, 호박꽃.
지네, 지네, 지네.
어, 곰벌레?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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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곰벌레라니?
응, 어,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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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저기 정말 많이 심었어요. 그리고 어, 그리고 막 생, 자그마한 생물들도 많이 봤습니다.
심할 거야, 거기다?
일하시는 아빠 혹시 노린재 죽이는 건가?
응.
노린재를 죽여.
이게 이제 얘네들이 까먹어.
나비애벌레가 배추나비면 좋겠다.
최대한 많이
전 여기서 더 이상 못 가겠어요. 왜냐면 벌레가 있을까봐 무섭다. <laughs> 어, 강낭콩 심네, 유민이. 응. 강낭콩 보여주세요. 엄마. 잘하네. 누나 도와줄까? 그래, 그래.
이게 이, 요 부분이 뿌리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여기서 싹이 나는 거야. 여기 위에 부분이.
우와, 나도 심자. 같이 심자. 엄마 이거 좀 해주세요.
어, 그래. 응, 엄마 잠깐만.
유민이 강낭콩, 유민이가 키우는 강낭콩 심기 도와주겠어. 저 누구였어? 이거 벌레 무서워. 아, 벌레 있으면 나도 무서워. 에이씨, 호미 좀 주세요. 호미가 있어. 호미, 호미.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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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왜, 그거 왜?
주세요. 나 주세요. 어, 근데 돌이.
그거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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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낭콩 다쳐.
아, 야, 나 그 다음에 여기에다 물 줄래.
잠깐만.
좋은 애 고르기.
응.
좋은 애 최대한 좋은 애 골라. 아, 근데 벌레. 엄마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어? 강낭콩 잊어버렸네. 어, 근데 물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배추나비 아니 초록색 아닌가? 이거 배추나비가 씨. 어디? 초록색 알 있어?
누나 아주 조금만 덮어야 돼.
어디? 이거 알 아닌가? 어디?
들어가자. 어, 물 아빠 고마워.
오, 진짜 진짜. 이거 알 아니야? 알 아니야? 이거?
알? 나도 좀 주면 안 돼요? 네, 제발요.
누나 빨리 가자.
저희 물 들고 갈게요.
대신 대신 나눠 갖자.
아, 무거워요. 아, 나 이제 어디에다 심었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여기, 여기. 아, 진흙탕, 아, 아, 무거워. 어, 진흙탕. 여기도 이거 강낭콩 줄게. 다 줘버리자. 이만큼만 줄게.
어. 야, 애벌레 좀 갖다 줘. 어.
애벌레? 아, 불쌍한데. 자, 조금 떼서 주세요. 네?
엄마.
반만 떼서 주시면 안 돼요?
나 지금 진흙탕 있잖아.
어.
너, 엄마 너 채소 있어?
네, 채시터? 여기. 자, 지금 오빠의 알이 일곱 개여서 오빠 세 개, 저, 아니, 오빠 네 개, 저 세 개 가지기로 했어요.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져.
어디지? 어디에요? 오! 어, 좋겠다.
다시 징그러워. 못 빠져. 아, 아니 이거 여덟 개 같은데?
어? 근데 너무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어, 만지면 죽어요, 오빠.
아, 망했다.
아, 죽, 엄마 만지면 죽을 것 같은데, 알이.
일단 지금은 못 주겠다.
아, 뭐?
아, 주지 마. 나 또 같이 키워.
나도 알! 나도 알 주면 안 돼? 나도. 나도 아빠 죽을 거야. 지금 깻잎을 딸 거예요.
밑에 있는 것도 따라, 밑에.
밑에?
어, 여기 많이.
너가, 너가 해도 돼요?
이게 속 빠져야 돼, 그래.
아빠 이거 해도 돼? 벌레.
어.
아, 벌레 너무 무서워.
여기다 넣어, 따라 여기다 넣어.
우리 없냐?
아야. 얘 너무 멀, 누가 멀리, 아니, 근데.
어, 야, 얘 맞나?
뭐? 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애벌레 같아, 배추나비 그래. 배추나비 애벌레.
우리 뭐 애벌레는 많은데 알을 찾는 거잖아.
이게 알잖아, 이게 알잖아, 봐봐, 이게 알.
알, 알 맞아? 아까 전에 유라가 이거.
나 주면 안 돼? 나 주면 안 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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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고치 들어있는 게 아니잖아.
아니, 이걸 뜯어. 이걸 따. 이걸 따. 전자를.
오빠가 해줘.
사실 그거 내가 발견한 건데.
아, 야.
자, 일단. 사실 내가 발견한 건데.
아, 어, 고마워요.
또 있어, 또 있어. 찾아보자.
이게 아니라고요?
어?
이게 아니라고. 이놈들, 이놈, 이놈.
봐봐.
잡아, 잡아, 잡아.
고치 같은데?
이거 하나. 그치?
누나, 누나, 이놈들.
뭐야? 옆에 거.
키워보지 뭐. 누나, 어,
이거 애벌레. 이거 이거 이거.
뜯어, 따, 이거.
누나 이거 봐!
아니, 애벌레 아니. 너무 많이 가져간 것 같아.
아, 애벌레야?
이거 봐!
마큰 애벌레.
무당벌레가 있어.
그니까?
어디? 무당벌레?
너무, 이게 너무 많이 탄 것 같은데?
무당벌레? 야, 아까 노린자야. 아, 잠깐. 여기도 있고. 아빠, 아빠, 무당벌레 두 명이나 있네?
아, 너무 철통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두 마리.
그래도 알까지 있어. 이거 봐. 나 지나가야 돼. 잠깐만.
어, 잠깐만.
옮길까?
어, 나도.
그거 다 키운다.
자, 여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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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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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버려.
아, 한번 다 키워. 잘 죽어?
그냥 뽑아봐. 이거 이거 뽑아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거 아까 있었는데. 어, 어떤, 이거?
아니, 얘네들 이런 이런 거 이렇게 있는데.
응, 그건 잡힌가?
어, 잡초.
아, 잡혀. 아빠! 아빠, 뭐 어딨어? 난 깻잎을 따기로.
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꽃이야. 이게 뭐야 뭐.
아, 그래? 아빠 아까 당근만 했는데 당근은.
당근이다. 이거 봐, 이거 당근이잖아, 봐봐.
아, 여기 뭐야?
당근이야 이게.
어디? 당근 어디?
아유, 여기 딸기가 너무 많아.
아, 밑에, 오, 아, 야, 야, 밑에 당근 있어.
얘 봐봐, 이거 당근이야
응, 당근.
저, 흙 속에.
이게 당근 이게.
어, 근데 왜 이 색깔 이상하지?
어, 흙 속에.
어, 어, 아빠. 색깔, 색깔.
이게 꽃이니까.
아, 그럼 이름 지어줄까?
이게 샐러리야, 이게 샐러리, 이게 샐러리.
아빠 이름 지어줄게.
아, 킬라리 이번에 우리
내, 야, 어, 내 이거, 오빠. 아, 당당이.
아, 좋다.
넌 그거에 누나는 요가 할게. 당당이. 오빠, 오빠는 이거예요. 나는 이 두 번째 거 할 테니까. 그리고 이거는 아빠 엄마 거.
그래?
난 얘 이름은, 엄마는 무슨 이름으로 할 거야?
땅땅이.
<laughs> 아빠는?
탕탕.
<laughs> 탕탕이.
유준이는 떵떵이.
나는 탕탕이.
너 당당히 한다며. 밑에서부터 따래, 아빠가. 너무 작은 건 따지 마.
나는 당당이.
크게.
어, 얘 누구야, 얘? 너무 다 먹었다.
이건 모르겠어.
응.
왜 이렇게 안 자라고 상추 따고 있어요. 오빠 뭐해요? 애벌레 보는 거예요?
어, 지금.
그래, 이게 뭐야? 샐러리.
아, 근데 아빠 도와줘요. 나는 상추 따, 아니 상추가 아니고 깻잎 따고 있는데.
아, 그거 어딨어? 아, 그거, 어, 그, 어, 그거,
그냥 그거 샐러리.
짠, 샐러리. 냄새 지독해.
짱구 짱구. 아빠 뭐야?
어? 이거 호박이야, 이거 호박, 호박.
어, 나도 마스크 안 쓸래. 어?
아, 호박이야?
응, 호박, 호박.
아, 나는 아직, 아니 나는 깻잎 계속 딸 거야.
호박이야.
여기.
아빠, 나 진짜 아까 나 여기는 안 지나가는 건데 자꾸 지나가지네.
어우, 찢어졌다. 어, 찢어졌어요.
어디로?
아, 그냥.
여기 거미줄 있는데.
거미줄 없애버리, 아빠가 없애줄게.
아빠, 근데, 어, <clears throat> 어, 크고, 어, 구멍 없는 게 별로 없어.
어떤 게?
여기 상추. 아니, 상추가 아니고 깻잎.
있니?
응.
우리 바로 옆에는 킬라리가 없네.
너무 잘 자라서 그런가?
못 키워.
난 한 마리만 키우려고 했는데. 아, 그리고 아빠, 나 상추 따기 전에 당근 이름 지어도 돼?
어. 이거 어, 되지? 이거 부추, 부추, 그래. 부추.
아, 냄새 너무 샐러리.
이거? 나 아빠 좋은데. 샐러리 아빠 좋아.
좋다니. 야, 너무 이거 싫어해서 그런가?
나 안 가는 거야.
당근, 당근 어찌?
어, 샐러리 좋아, 그냥. 여기 있지.
얘는 유민이가 지은 당당이라고 했지? 그리고 얘는 깜찍이. 어. 아, 생각나다.
어디?
너는 당당이지? 나는 캐로야.
당장.
왜 캐로냐면은, 어, 이 당근 영어 carrot인데, 어, carrot에서 기역자를 뺀 거야.
왜? 빼빼빼빼빼. 나, 나, 내가 아는
많이 땄다. 그리고 난, 아빠 나도 샐러리 따, 샐러리.
어디에다가 해줄까?
아빠처럼.
이거 먹을까, 이거?
응? 뭐? 유민이 거?
우리 유민이까?
응.
아빠 청경채는? 이게 참.
여기 있지? 여기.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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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근데 무 다 자랐을걸? 이준아, 이준이 깼어? 이준이 잘 자더니, 띠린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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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들 그리 잘하네. 어? 아빠 아니고 아저씨지. 아, 아빠, hi. 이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 한번 보러 갈까? 여긴 우리 거고, 와. 여기 거름 줘서 조금 냄새 나긴 해요. 어, 이준아, 계단 오르는 거니? 어, 여기 계단이 조금 높아서. 어, 이준아, 에짜. 엄마 이준이 좀 봐주세요. 아, 네, 심심해서 물이나 주려고.
이미 물 준 거야? 이거 언제 따라왔습니까?
따라왔지, 그냥? 심심해서. 모기 물렸다.
어디?
여기, 여기.
응?
야, 화면에 안 보이는데?
네, 아이차.
어, 무거운 거 잘 들어요. 야, 나 근육 생기겠다. 오, 잘하는데? 오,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대.
아, 저기, 여기, 여기, 여기.
토마토한테 누구야?
잠깐만, 주변에 풀부터 뽑아봐.
아, 나도 풀.
시작해.
나 여기 꼽을까? 여기 뿌리, 여기 뿌리채 뽑아야 돼?
잡초. 어, 뿌리 뽑는 게 좋지. 또 잘하거든.
나 뿌리채 못 뽑는데. 어, 어, 뿌리 뽑았다.
아빠 이거 봐.
오, 잘했어. 오, 이것도 잘 뽑네.
아빠 이거 봐.
어.
어, 또 뿌리 뽑았다.
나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응.
예.
유진이한테 꽃이 그랬더니
이렇게 몸을 뻗는 게 좋아, 이렇게. 봐봐.
어, 계속 잡초가, 어, 어.
엄청 많이 줬다. 됐어요? 끌게.
응. 어, 야, 있네?
그리고 여기 진짜 나 한 마리만 키울게.
안녕, 이 나쁜 애벌레.
형아. 엄마. 근데 알 들어있어요, 알. 근데 아, 아, 애벌레 빼놓고 알만 하나 이렇게 잘라. 엄마! 엄마,
어디 가는데?
어, 뭐야.
안녕, 또 못 보고 갈게.
아니야, 배우면 안 돼. 못하면 안 돼. 엄마?
엄마 다 익었어요. 이거. 다 녹았어?
아, 죽었나 봐.
쳐놨어?
죽었나 봐. 이렇게 많이 키웠어.
응. 심어, 어, 묻어줘요. 땅에다가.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가 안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물렸어요. 이거 모기가. 모기라 해야 되나. 벌- 아무튼 벌레가 여기 물어가지고 너무 간지러워요.
엄마 최고야. 무가 어딨어?
토마토, 와, 대박. 이게 여기 한, 한 달, 여기, 저, 저, 여기 심은 지 한 달 된 것 같은데 얘네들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어, 넘어졌어. 괜찮아?
일단 물 나중에 뿌려야 될 것 같아.
자, 구경 타임.
아, 진짜.
어, 알? 내가 하나만 키울 건데. 깍두기 같은 거 생각 안 할게.
아, 이거 우리 건줄 알았네.
뿌려 괜찮아.
여기는 당근, 여기는 상추. <gasps> 진짜 만들었네?
아니, 나 이거 우리 건지 몰랐는데.
몰랐어? 우리 거 아니고 딴 사람 거지. 그럼 아빠 친구 거.
여기 잔뜩 해도.
아!
아이,
홍수 났다. 아, 간지러워. 너무 간지러워.
그래.
야, 당근. 이 당당이가 죽어. 아니, 너무 평소에 떠내려가면.
당장이가 이제 한 번만 더 주고 끝.
오빠 아직도 찾아요?
어?
힘들어 보이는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아, 힘들지만 재미가 있어.
재밌어요? 그리고 산 너무 이쁘다.
자,
그리고 유, 유준아!
유니, 그 과자 같은 거 훔쳐 먹어.
유준이! 상추들!
이준이나 먹으라고 그래? 어? 형아도 주세요. 엄마.
잠시 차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생긴 게 엄청 많아요. 이거랑 종이, 그리고 이거, 그리고 립스틱, 여기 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립스틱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스틱 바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갑자기 립스틱.
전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제 다시 텃밭으로 가요.
안녕.
고고싱!